공부는 질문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도 그래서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늘 질문하도록 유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질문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질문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집안은 늘 질문하고 답변하고 이게 토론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문화가 만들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질문이 없는 사회는 부정의의 싹이 트는 사회이기 때문에 이것이 만약에 여러분들이 초등학교 때는 질문을 잘 하는데 여러분도 그렇지 않나요? 중학교, 고등학교 가면서 입을 닫아버리죠. 그래서 대학을 가면 질문을 안 해요. 저도 이제 대학에서 강의할 때 질문을 하라고 하면 이미 질문의 습관을 놓쳐버린 거죠, 학생들이. 그러니까 이건 굉장히 바람직하지 않다, 그런 생각을 많이 갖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는 질문이 살아있는 수업을 학교에서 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인간이 되기 위한 조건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공부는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공부는 함께 하는 것. 사회를 이해하고 공감 능력을 키우는 걸 말해요. 그래서 협력 학습이 필요한 거죠. 공부는 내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상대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도 제일 좋은 공부 방법은 뭐냐? 우리가 가정에서요, 함께 공부를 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 부모는 공부를 하지 않으면서 자녀들한테 늘 공부하라고 강요를 해요. 그러니까 설득력이 떨어지는 거죠. 공부는 함께 하는 건데. 그러면 제일 좋은 방법은 뭐냐? 솔선수범입니다. 부모부터 변해야 돼요. 그러니까 시간이 날 때 물론 바쁘죠. 뭐 직장도 다녀야 되고, 또 사회활동도 해야 되고 굉장히 바쁜데 늘 짬짬이 공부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저절로 그 자체가 좋은 본보기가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항상 어떤 이슈에 대해서 끊임없이 대화하고 토론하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공부를 많이 한 사람과 공부를 하지 않은 사람의 차이점이 뭘까요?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은 끊임없이 고민을 하고 말을 줄여요. 사색하고. 그러니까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이 부족하다는 걸 느끼기 때문에 늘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공부를 안 하는 사람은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이 세상의 전부가 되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교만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공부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공부를 많이 해야 겸손하게 된다는 겁니다. 예.
근데 여기서 공부라는 것이, 공부는 친한 친구 대하듯이 있잖아요. 공부는 재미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의미가 있고 재미가 있다면 이 두 가지를 취해야 되는 게 공부인데, 의미는 교수 목표를 말하고, 그 다음에 이 재미라는 것은 수단인데요. 어떻게 보면 수단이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텔레비전을 볼 때도 재미없는 프로그램은 아예 채널을 돌려버리죠. 아예 시청 자체를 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재밌으면 그거를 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의미도 중요하지만 의미가 목적이기 때문에 이제 목적을 향해 나아가야 되는데, 재미가 없는 수업 같으면요, 목적 달성이 안 돼요. 교육 목적 달성이 안 된다니까요. 그래서 수업은요, 재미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학부모로서 여러분들의 자녀한테 공부가 재미있다는 것을 일깨워줘야 되죠. 그러니까 타율적인 강요는 재미를 반감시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공부에 재미를 느낄 수 있을까? 공부에 흥미를 들이도록 하는 것이 선생님들과 학부모님들의 몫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세상을 이해하는 겁니다. 우리가 공부라는 것은 책에서만 있는 게 아닙니다. 다양한 경험도 다 공부예요. 그래서 때로는 여행도 하고, 다양한 경험도 하도록 하고, 영화도 보고, 이런 것들이 다 공부라는 거죠. 예. 끊임없이 그래서 생각하게 만들어야 된다. 이거 회의거든요. 회의라는 것은 사색하고 생각한다는 거죠. 임마누엘 칸트처럼 늘 산책하고 사색하고 생각하고 이러면서 인간다움을 발견하게 된다는 겁니다. 사람만이 그래서 시공간이 복잡한 이치와 원리를 느끼고 깨닫고 결정하는 주체성을 가진 존재잖아요. 인간만이. 그러니까 인간이 동물과 다른 점은 끊임없이 회의한다는 겁니다. 끊임없이 회의를 해야 공부의 진면목에 도달할 수 있는 겁니다. 생각하는 거죠. 지난 시간에 이야기한 창의적인 아이디어는 끊임없이 고민하고 생각하는 과정 속에서 나타난다는 겁니다. 단시일 내에 나타난 것이 아니라. 예.